안녕하십니까. 광주 남구청장 김병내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여론을 선도해 나갈 열린 언론 국민생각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자치분권의 시대를 맞이하여 언론 본연의 기능인 비판과 감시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열린 언론 국민생각의 무한한 발전을 우리 22만 남구 주민들과 함께 응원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21세기는 주민들이 주인이 되는 시대입니다. 더불어서 무수하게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면서 사회 문제에 대한 바람직한 대안을 제시하는 언론의 사명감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지역 사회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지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무한한 신뢰와 사랑을 받는 언론으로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열린 언론 국민생각 창간을 축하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